3D 프린터를 이용한 방과 후 학교 학습 프로그램 보신 적 있으신지요? 경기도 일산 킨텍스에서 방과 후 학교 교육의 현재와 미래를 살펴볼 수 있는 박람회가 열렸습니다. 박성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컴퓨터로 그림 그리는 법을 배우는 아이들. 상상 속 디자인이 3D 프린터를 거쳐 실제로 손에 쥐어지는 과정이 흥미롭기만 합니다.
스스로 디자인하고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그 아웃풋을 3D 프린터로 뽑아낸다면 향후에 세계 어느 나라를 가서든 취업도 빠르고.
우수한 방과 후 교육 프로그램을 선별해 서로 공유해보자는 취지의 교육부 주최 박람회가 시작됐습니다. 미래의 캐릭터 디자이너를 꿈꾸는 학생들은 그동안 방과 후 교실에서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뽐냅니다. IT부터 인문학, 스포츠 레저 교육까지 수업 시간에는 좀처럼 접할 수 없었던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학생과 교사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. 대학생들의 교육 기부 행사도 진행됐습니다.
평소에 진로에 고민이 많았었는데 건축물에 관심이 많아서 구경하러 왔어요. 종이 모형으로 3D 모형을 만들어 봤더니 그 실제 모형과 비슷해서 정말 재밌었어요.
교육부는 충남 운산초등학교와 광주 호남대 등 방과 후 교육 프로그램 우수학교와 개인에 대한 시상식도 가졌습니다. 박람회는 오늘부터 20일까지 사흘 동안 진행됩니다. OBS 뉴스 박성환입니다.